힐링이다.
나의 꿈이다.
새로운 생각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다.
농촌에 대해서 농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거든요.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일단은 여기 오셨으니까 이 블랙팩 설명만 간단하게 하고 자리 이동.
이렇게 설탕이 많아요?
처음 만들어봐가지고 신기하고 집에서도 다른 과일로 탕을 만들어보고 싶어요.
부럽다. 우리 동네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좋은 것 같아요.
본인들이 1년 동안 살아보고 정착할 수 있도록 귀농인의 집, 게스트하우스 이런 공간들을 텃밭도 일굴 수 있도록 멘토도 지원을 해드리고 실질적으로 농촌에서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
20대 찾기 굉장히 힘들어요, 사실.
제 생각하기엔 연세가 좀 높으실 것 같은데.
그래도 정보가 있어야 내가 뭔가 내 치유 여행을 설계할 수 있잖아요. 그걸 지금 만든 설계. 꽃하고 벌은 둘이 주는 어떤 환경적인 의미가 엄청나잖아요.
현업에 있으신 분한테 들으니까 좀 더 현실적이고 제가 가지고 있던 이 생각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발견하게 되었고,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프로토타입 어제 그 열심히 그린 거 그거만.
농촌에 왔을 때 농사만 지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꼭 농사만 지으려고 농촌에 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귀농 귀촌에 대해서도 그렇고 로컬푸드도 그렇고 더 많이 알게 돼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하게 됐고, 앞으로 귀농 귀촌에 대한 생각이 들었을 때 완주군에 정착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기가 정말 살기 좋은 도시 같더라고요.